메리 크리스마스.
둘 중에 누가 더 좋나요? 트위치 시청자, <laughs> 유투브 시청자. 첫 문제부터 조금 세네요. <laughs> 거든요? 그래서 오늘 유투브 수익과 그 툰의 수익을 한번 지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네. 제가 유투브 수익은 방금 확인을 했거든요. 선택 어디서 해요? 끝났어요? 씨. 아! 유가 다음 남자친구에게 이건 허용해줄 수 있다.
백석대학생들은 이 발언을 기억할 겁니다.
그러면 이건 당연히
보기만 해도 기가 차는 유후.
1번이네. 왠 줄 알아요? 나한테 혼하면 되잖아. 저 섹시 여캠이거든요. 모르셨어요? 저한테 후원하시면 되겠네요. 제 회장님 해주세요. 다음 남자친구분 똑똑히 들으세요. 이거는 가능해요. 제 회장님. 존나 어이없어. 어머, 정답이었네?
미치셨습니까?
감사합니다. 네, 미래 회장님 어서 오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제일 쉬운 문제였다. 자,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문제.
5,000원에 저걸 자기 손으로 누르네.
유 생각에 내가 그래도 얘보단 훨씬 예쁘다라고 생각되는 사람은?
와, 진짜 선택 잘하세요.
아이고, 시간초가 다 돼버렸네? 어머, 죄송해요, 여러분. 어머, 죄송해요.
코리나 팬이 두 눈 뜨고 보고 있습니다.
그냥 넘어갈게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진짜 고를라 했는데 시간초가 다 돼버려가지고, 네.
처신 잘하십시오.
아, 시간초가 조금 아쉽네. 네, 다음 문제 가볼게요. 다음 퀴즈. 유가 이제 어느 정도 채널이 성장했으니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은?
<laughs> 자, 그 매니저, 그러니까 소속사와 매니저님들은 이게 그 계속 바뀌고 있어요.
유후님 한 말씀 해주시죠. 유피셜 대기 중입니다.
지금 매니저님이 마침 이번에 바뀌셨어요.
포그 버튼 또 누르면 아시죠?
네. 마침 일주일 전에 바뀌셨어. 아직 추억이 없어, 이분들과. 그래서 네, 그나마 가장 이제 최근에 업데이트된 우리 트업 매니저님들, 네. 아니, 필요 없다는 건 절대 아닌데 이제 그나마, 아니, 계속 포기하면 안 되니까 이제 정치도 아닌데 포기하기엔 조금 그러니까 그나마.
유후의 피아노래는 이제 트레저 헌터를 떠나 새 둥지를 찾고 있습니다.
아니 <laughs> 뭔 개소리예요. 아니
연락주세요.
트레저 아니 소속사에 불만이 많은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자, 아니 왜 채팅 매니저님이야.
새로 와서 아무것도 모르는 신빙 녀석은 필요가 없다. 잘 알겠습니다.
아, 아니에요. 아니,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. 아니, 저를 뭘로 생각하시는 거예요, 여러분. 아니, 크리스마스 좋은 날에 또.
유피셜 트레저 헌터 매니저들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.
아니야. 야, 이 새끼들아! 맞출 수 있는 걸 가져와야 될 거 아니에요. 예? 저도 나름 이제 컨텐츠 준비하면서 지금 10만원 상품권 이거 드리기로 하면서, 아니, 그래도 나 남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이쯤 되면 그냥 오답 퀴즈쇼 아니냐. 크크크.
오답 퀴즈쇼 아니냐고, 진짜로. 야, 그냥 1,000원으로 쳐 맞은 것 같다고, 지금. 지금 좋은 날에 크리스마스 이브에.
퀴즈쇼인데 사실상 1,000원 펀치.
아, 이제 크리스마스네. 아씨.
크크크크크크크.
아씨.